중국에 쥐가 웬 쥐가 이 만두를 파먹고 있는 사진인데요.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저 만두 좋아하는데요. 함께 보시죠. 자, 이곳은 중국의 144년 전통의 아유 만두인데 쥐가 맛있게 먹고 있어요.
他们昨晚发现这个问题，就已经马上叫运输队来清理了，把那一笼已经被污染的 包 子给销毁了。
조리실에서 만들어 놓은, 빚어놓은 만두를 쥐가 몰래 파먹고 있는 그런 영상이 공개돼서 중국도 발칵 뒤집혔다고 합니다.
他们昨晚发现这个问题，就已 经 马上叫运输队来清理了，把那一笼已经被污染的包子给销毁了。
쥐는 저런 거 좋아하죠. 근데 조리실에 쥐를 사실은 저 못 들어오게 관리를 좀 해야 할 것 같은데 저렇게 쥐가 활개친 만두를 소비자들이 그냥 먹게 된다면 위생적으로 아주 문제가 클 것 같습니다.
他们昨晚发现这个问题，就已经马 上叫 运输队来清理了，把那一笼已经被 污染的包子给销毁了。他们昨晚发现这个问题，就已经马上叫运输队来清理 了。
해당 식당 관계자의 이야기도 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들어보시죠.
现在已经全面消毒，然后昨天把那些沾到的全部消除掉了。
我们还要根据它这个老鼠啊是怎么来的，我们要根据它平时的一个记录啊，我们来进行一个调查。
我们通过全面检查，发现老鼠应该是从这里面下来的通风口。
자, 지금 쥐가 환풍구를 통해서 들어왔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저것이 조견 변호사님 144년 된 굉장히 유명한 중국 내의 노포라면서요?
그러니까요. 저 굉장히 유명 식당이고 중국 전역에 아마 지점도 있고 뭐 웬만한 사람 알만한 사람 다 아는 식당이라고 합니다.
네.
그래서 화면 보고 깜짝 놀랐는데요. 저도 만두 좋아하는데 근데 뭐 입맛 떨어지지만 우리 만두에는 아무 영향이 없으니까 뭐 먹어도 괜찮겠지만.
만두 좋아하시죠? 자, 이게 뭐 대한민국 만두와는 상관이 없다.
그럼요.
그 여러 번 말해주셔도 돼요.
예, 예. 우리나라 만두야 뭐 지금 뭐 저희가 대학 다니는 시절만 해도 음식점 바닥에 쥐도 돌아다니고 막 이랬는데 우리나라의 뭐 위생 관리는 이제 세계적인 수준 아니겠습니까?
네네. 그렇죠.
예, 그런 거 보면 중국에는 우리나라 같은 뭐 쇠땡땡 이런 게 없나 싶은 생각도 드네요. 위생 그러면 근원적으로 차단하지 못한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보여지기는 하고 전반적으로 뭐 이 전체적 비하까지 할 일은 아닙니다만 중국 식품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위생 문제가 사실 여러 차례 문제가 제기된 바가 있었죠.
예를 들어 뭐 알몸 배추 김치 또는 뭐 무슨 맥주의 소변 문제 이런 것들.
그렇죠. 예, 예. 그런 거는 이제 뭐 수출하는 공장에서 실제 감독 당국의 눈을 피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인데 이런 유명 식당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는 게 참 납득이 되지는 않고요. 뭐 이게 우리나라 뭐 만두 산업에 영향을 미칠 리는 없지만 중국의 어떤 이 뭐 굉장히 많이 수입되는 식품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불신이 또 다소 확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.
예, 우리나라 그 만두 공장 같은 경우는 반도체 공장처럼 <laughs> 이렇게 깔끔한 곳에서 또 만두를 만들고 제조하잖아요.
그렇죠. 뭐 우리는 그거에 대한 의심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되고 있고 최근에 이런 문제가 발생한 사례가 없지 않습니까?
네. 그럼요.
그것만 봐도 알 수 있죠.
예.